안녕하세요. 변승재 전문가입니다. 자, 오늘 영상에서는 우리 메탈코인에 대한 분석 영상을 빠르게 좀 준비를 해보도록 할 텐데요. 자, 메탈코인이 슈팅 자리를 이제 만들었습니다. 그래서 제가 이야기 드렸던 저항대, 자, 2100원과 2200원의 과거의 저항대를 오늘 강하게 이제 돌파를 성공을 하면서 이제 3,000원 정도까지 추가 시세를 분출을 했는데요. 저는 이제 우리 메탈코인의 목표가를 우리 구독자분들에게 3,200원 정도까지 염두하시는 게 좋을 것 같다라고 어디서 1,300원대부터 좀 강조를 해드렸기 때문에 여기 바닥에서 이제 공략하신 이제 모든 우리 메탈코인의 홀더분들 일단은 수익 축하드리도록 하겠고요. 자, 오늘 영상에서는 자, 2,900원과 3,200원 가격대를 돌파했을 때 상방이 어디까지 열려 있는지, 그리고 상대적으로는 저는 가능성을 추가 돌파하고 폭발할 가능성보다는 요 구간에서의 저항받을 가능성을 높게 예측을 하고 있는데요. 자, 여기서 조정을 받았을 때 여러분들 얼마를 지지선으로 잡고 대응을 하고 어디까지 빠졌다 반등할 때 재공략 기회를 노려봐야 되는지에 대한 부분들을 순차적으로 좀 이야기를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저는 우리 메탈코인뿐만 아니라 추천 코인들 좀 빠르게 좀 매매 대응하고 싶다, 좀 단타로 수익을 챙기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하단 번호로 숫자 5번이라고 문자를 남겨주시기 바랍니다. 자, 문자 남겨주시는 우리 구독자분들에게는 제가 추천 문자도 같이 공유를 해드리고 있으니까요. 네, 추천 코인들 같이 매매하시면서 좋은 타점들 그리고 좋은 단타 수익들 많이 많이 우리 구독자분들이 챙겨 나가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어쨌든 이제 코인 시장에서는 이제 급등이 나오기 전 이상 징후들이 있습니다. 특별한 호재가 나온다든가 역추세 구간에서의 상승 반전을 이룬다든가 이런 타점들, 매수하기 좋은 구간들이 온다면 그 기회들을 잘 활용해서 트레이딩 관점으로 확률을 높이고 수익을 창출해 나가는 전략들을 우리 구독자분들이 만들어 가시면 좋을 것 같고요. 자, 그럼 매수 전략, 매매 전략, 그리고 기법들 혼자서는 공부하기가 어렵다 하시는 분들은 소통방 입장하시면 우리 단타 수익도 만들어 드리고 기법에 대한 강의, 교육도 진행을 해드리고 있으니까요. 함께 매매하시면서 좋은 수익 만들어 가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먼저 우리 일봉상 관점에서 자, 메탈코인은 3,200원 가격을 돌파했을 때 과거의 저항대가 대략 4,000원 가격으로 확인이 됩니다. 자, 4,000원에서 요 4,300원 구간이 과거의 핵심 지지선이었으나 이탈하고 저항대고요. 저항대를 돌파했다가 다시 이탈하면서 여기 저항 구간으로 이제 확인이 됩니다. 그래서 요 3,200원 가격, 네, 요 3,200원 가격과 2,900원 가격대의 매물대를 이제 돌파한다면 추가 상방은 어디까지? 4,000원과 4,200원까지 네, 추가 시세 가능성 체크를 해두시면 좋을 것 같고요. 자, 반대로 자, 요 가격 라인, 자, 2,900원 라인과 3,200원 구간에서의 저항받고 꺾였는데 다시 요 자리를 돌파 못하고 꺾이게 된다면은, 자, 제가 과거에 저항대라고 이야기 드렸던 2,100원과 2,200원 가격을 강하게 돌파했기 때문에 이제는 요 구간이 강한 밑으로의 핵심 지지선이 될 겁니다. 그래서 위로는 2,900에서 3,200원 매물대 돌파 시 상방은 4,000에서 4,300원 염두하시고요. 밑으로는 2,100원에서 2,200원 지지선 점검하시고, 자, 이제 오늘 요 구간 2,300원에서 단기 저점을 다진 모습인데 어쨌든 조금 더 넉넉하게는 요 구간이 조금 더 중요한 지지선이다. 이렇게 좀 이야기 드리도록 하고, 그리고 만약에 2,100원과 2,200원 가격대를 이탈했을 때는 저는 추가 낙폭 가능성을, 자, 1,750원 구간, 그리고 이제 추가 지지선 1,600원 가격으로 설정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만약 2,100원을 이탈한다면 추가 낙폭 1,600에서 1,750원 염두하시고, 예, 그렇기 때문에 2,100원 기준으로 이탈 시 매도, 이탈하지 않고 반등 시 1차 2,900에서 3,200원, 그리고 이제 2차 목표가 4,000원 전후로 여러분들이 매매 전략 수립해서 실제 여러분들 수익 챙겨 나가시는 데 전략으로 활용해 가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럼 이렇게 오늘 메탈코인에 대한 슈팅자리 대응 전략에 대한 부분들 간단하게 좀 점검을 해봤는데요. 자, 오늘 돈이 굉장히 강하게 이제 유입이 되고 있기 때문에 과거의 저항대인 요 2,100원과 2,200원을 기준으로 잡고 요 구간을 이탈하지 않을 경우 여러분들이 단기적으로는 2,900원, 그리고 돌파 시에는 3,200원 돌파 여부 체크하시고 3,200원을 또 돌파한다. 그럼 상방 4,000원까지 열려 있으니까 4,000원과 4,300원까지 추가 시세 충분히 노려보시면서 익절 기회 노려보시기 바라겠고요. 자, 꺾일 때는 여러분들 반드시 익절 대응하시고 주요 지지라인 때 안 깨고 반등하는 눌림목 가격에서는 제가 또 제공력 타점 같이 또 실시간으로 업데이트 해드릴 예정이니까요. 자, 우리 메탈코인과 관련된 우리 실시간 대응 전략은 하단 번호로 숫자 5번이라고 문자 남겨주시면 구독자분들과 같이 단타 수익 많이 많이 만들어가고 있는 소통방 초대 링크 같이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소통방에서는 우리 코인 시장에 대한 이슈들 발빠르게 점검을 해 나가고 있으니까요. 함께 매매하시면서 투자 수익 많이 많이 잘 만들어 가시기 바라겠고요. 어쨌든 하루에 이제 10% 정도 여러분들 단타 수익을 챙길 수 있다면 충분히 도전해 볼 만한 시장이고, 그리고 우리 메탈코인 같은 경우는 1,300원 대비 벌써 추천가 대비해서 100% 지금 시세가 나온 상태이기 때문에요. 여러분들이 추격하는 것보다는 메탈코인이 무너졌다 반등하면 혹은 제2의 메탈코인을 발굴해서 바닥에서부터 손익비 맞춰서 매매 전략 세워가시면 그게 이제 베스트 시나리오다, 이렇게 좀 정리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